안녕하세요. 고릴라 부동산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데는 김해시 진영읍에 위치한 중흥 S클래스 일 단지 이십사 평 되겠습니다. 중흥 일 차는 천삼백팔십 세대가 다 스물네 평으로 되어 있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자, 현관으로 가서 들어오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면은 이렇게 왼쪽하고 왼쪽에는 좀 작게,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이렇게 좀 크게 해가지고 신발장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바닥에 보면은 바닥 디딤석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안으로 들어서면은 여기가 공용 화장실 입구방 거실 되겠습니다. 자, 공용 화장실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용 화장실은 욕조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 그 다음에 수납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입구방입니다. 어, 비확장형이고요. 어, 확장이 되어 있지 않아서 방이 조금 좁고, 대신에 여기 발코니가 굉장히 넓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중흥 일 차의 특징인데요. 발코니가 넓은 게 큰 특징입니다.
자, 거실하고 안방, 작은 방, 주방입니다. 거실 쪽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확장형은 아닙니다. 비확장형이고요. 발코니가 넓어서 발코니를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삼십 분인데 햇살이 참 잘 들어오네요. 자, 안방 발코니에 보면은 화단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은 크게 용도가 없지만은 예전에 설계할 때는 이게 굉장히 유행했었죠. 자, 거실 지금 보고 계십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 싱크대하고, 자, 여기는 식탁 놓는 장소와 선반 지금 보실 수 있고요. 자, 다음은 주방 발코니입니다. 주방 발코니에 냉장고 놓는 자리 이렇게 세팅이 지금 되어 있고요. 다음에 세탁기하고 보일러 놓는 공간 이렇게 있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도 확장은 되어 있지 않는 상태고요. 자, 한번 살짝 둘러볼게요. 장식장 있는 게 보입니다. 자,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이고, 안방이 창문이 이렇게 조그만한 게 아니고 길다랗게 해갖고 되어 있는 게 좀 중일 차의 특징입니다. 다음은 안방 화장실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샤워 부스 타입으로 되어 있고, 세면대, 변기, 다음에 수납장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바깥에 보시면은 지금 창문이 달려 있죠, 화장실에. 그래서 환기라든가 이런 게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곰팡이를 예방하거나 환기에는 큰 도움이 되고 있고요. 자, 다시 거실로 나왔습니다. 거실에서 한번 둘러보고 설명 마치도록 할게요. 왼쪽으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실이고요. 다음에 입구방, 공용 화장실, 현관, 여기는 주방입니다.
다음에 작은 방, 안방, 다시 거실로 왔습니다. 김해시 진영읍에 위치한 중흥 일 차 이십사 평입니다.